네, 차렷, 척! 삿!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28일 금요일 MC 부산독의 부산일보 하이라이트 3픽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전파 시작하겠습니다. 척! 석! 감사합니다. 자, 글로컬 대학 얘기가 또 나왔네요. 자, 인제대학교인데요. 글로컬 대학, 부산대, 인제대, 경상대 이렇게 경상도 지역에는 세개 대학이 예비 지정됐는데 10월달 최종 지정을 앞둔 상태입니다. 그 앞둔 상태에서 총장 후보자가 공모 7명을 지원했네요. 참 이 학교가 재밌는 게요. 총장을 직선으로 뽑아요. 일단 선거인단을 해서 선거인단을 직선으로 뽑은 뒤에, 예, 그래서 이 선거인단이 모여서 이제 다시 투표를 해서 3명을 가린 뒤에 그 3명 중에 이사회가 뽑는 형식인데, 예, 선거인단에 총 64명, 3명 중에 학생 8명이 들어가네요. 동창회, 기성회, 병원 직원 3명. 학생 8명은 약간 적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 3분의 1로 늘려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교원이 42명이면 70%, 60%니까 학생률 30%까지 가야 된다. 20명까지 가야 된다. 이런 생각됩니다. 어쨌든 아주 아주 진보적인 총장 선거 방식입니다. 글로컬 대학 최종 지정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학장천 수색 17일째 실종자 어디에? 지난 11일 실종되셨는데, 지난 17일 날 그 실종, 그러니까 지난 11일 날 오후 3시 30분께 학장촌에서 실종된 60대 여성입니다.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 3천여 명이 투입돼서 누적적으로 계속 찾는 중입니다. 낙동강 모래섬 일대 다대포 해수욕장뿐만 아니라 가덕도까지 수색 범위를 넓혀갔다. 장마가 종료되면 수색 작업 환경이 다소 나아지지 않을까. 그러나 수색 인원들이 많이 피로가 가중되었다. 자, 8월까지 학장천 변에 구명 환가 위험 표지판을 설치 and 9월까지 학장천과 삼락천에 실시간 재난 알림판 전광판을 설치한다.
어쨌든 어떻게든 찾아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가족을 위로합니다. 다음 글은 인문학적인 글이에요. 진정한 사랑과 친절을 믿는다, 기다린다. 어떻게 시작하느냐? 자갈치에 가서 밥을 먹는데 고등어구이 정식 메뉴. 어떤 점을 지적하느냐? 현찰을 내면 아주 좋아하면서 인사하면서 보내는데, 카드를 내면 수건으로 덮인 카드 단말을 꺼내 조심스럽게 전원을 누르면서 나중에는 인사도 안 한 채 그냥 퉁명스럽게 손님을 보낸다. 이런 말이 적혀 있어요. 이런 식당이 아주 많다. 억척 같은 자갈치 아지매를 연상한다. 또 하나, 교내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우리 서울의 한 임용된 지 얼마 안 된 교사. 이 사건으로 교육의 본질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한다. 과도한 업무, 학부모의 간섭 등으로 괴롭힘을 많이 받죠, 교사들이. 숙연함까지 자아낸다. 이 글쓴이 문학평론가가 어떤 글을 쓰려 했나? 한 교사의 죽음과 재래시장 인근 식당 주인의 불친절한 서비스, 그러니까 카드로 결제하면 인사도 안 해준다. 한쪽은 불합리하면서 편견으로 가득 찬 한국 교육 실상을 상징한다. 한 교사가 자살한 것. And 다른 한쪽은 조그만 이익 때문에 상실해가는 상거래의 도의를 실감나게 보여준다. 여기 어떤 관련을 찾으려 애를 쓰는데 저도 약간 이해는 안 되지만, 자본주의를 주로 비판을 하죠. 그건 식자층일수록 더 그렇다. 자본주의는 분명 안 좋은 사회 시스템이지만 개인의 주관과 감정을 배제한 채 정확한 거래를 전제로 하는 훌륭한 이념과 체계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식당 주인이 자본주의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생각된다 이 말이에요. 자본주의 때문에 카드로 결제하면 불친절하게 한다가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자본주의를 비판하면서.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불친절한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 없다라는 걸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오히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 카드기가 있는 건 그것도 자본주의다. 자본주의가 비판의 대상이 아니라 주관과 감정을 배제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카드로 결제해서 화를 낸, 불친절하게 하는 거. 그건 자본주의와 관련이 없다. 자, 자본주의나 사회체계를 떠나 형성된 인간의 윤리 말살과 훼손이 어디서부터 작동됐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자본주의로 환원해서 비판하는 게 안 되니까 환원주의를 또 비판하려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끌어서 이 사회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진정한 사랑과 친절이 없어져서 그런 거다. 그 교육의 현실, 그 다음 이런 불친절. 아직도 나는 이 두 단어가 우리 사회가 처한 위기를 극복하는 묘안이라 믿는다. 아, 대충 이렇게 되면 이해가 가죠. 예. 자본주의 같은 것으로 환원해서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중요한 건 사랑과 친절, 사랑과 친절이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주가 끝났네요. 월요일은 저희 아버지 허정수님의 기일이라서 저라면 방송에 안 나갈 수도 있습니다. 화요일날 두 개를 몰아서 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잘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소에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 이상 전파 끝.